재테크 항목에서 가장 등한시되기 쉬운 항목이 무엇일까요? 바로 노후 준비입니다. 내 집을 마련하는 것과 자녀의 교육부터 결혼까지 눈앞에 보이는 목표들에 집중하느라 은퇴 이후의 삶을 고민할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담감에 노후에 대한 고민을 회피한다든가 막연히 자녀에게 책임을 기대하는 등의 생각에 빠져 있다가는 은퇴 후 후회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노후 준비를 망치는 다섯 가지 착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남긴 인생 조언도 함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한없이 돈을 벌 수 있을 줄 압니다. 노후 설계는 노후 생활에 대한 환상을 버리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은퇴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풍족한 생활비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은퇴 시기가 오는데요. 노후를 위한 충분한 준비가 없다면 상상 속의 취미도 여행 생활도 누리기 어렵습니다. 앞으로 수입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 혹은 지금과 같은 수입이 계속될 것이라는 장밋빛 기대만 갖고 있다면 노후 대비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은퇴 후에는 소득이 없어져 그동안 쌓아왔던 자산을 소진해야 하고 소비를 줄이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노후 자산은 빠르게 감소하는데요. 이를 대비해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연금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노후 준비를 하더라도 연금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금저축 가입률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지만 유지율은 가입 후 일 년이 지나면 구십 퍼센트, 오 년 후에는 육십 퍼센트로 급락합니다. 연금저축 지속성에 대한 뚜렷한 필요성을 찾지 못하기 때문이죠. 부동산 투자에 전 재산을 몰아넣고 노후 준비를 마쳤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노후에는 생활비, 의료비 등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많기 때문에 언제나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제 활동을 하는 동안 국민연금을 잘 유지하고 퇴직연금을 활용하는 한편 개인연금에도 조금씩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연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녀 지원으로 노후 준비를 대신합니다. 자녀 지원에 과도하게 지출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사오십 대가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하는 이유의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자녀의 교육비와 결혼 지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준비에 가장 신경 써야 할 오십 대 가구가 매월 평균 교육비에 쓰는 돈은 백팔만 원에 달했고 육십 대 가구도 구십사만 원이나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노후 준비 대신 자녀 지원에 큰 비중을 두는 것이 실수라고 지적합니다. 자녀에게 들어가는 비용은 적지 않으며 장기적인 지출이기 때문에 노후 준비까지 함께 고려해 균형에 맞는 지출이 이뤄져야 합니다. 넷째는 자녀가 노후를 책임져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자녀가 나의 노후 대비책이라고 믿는 것도 큰 오류입니다. 자녀 세대가 부모를 부양하겠다는 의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구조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현 시대는 결혼한 자녀 두 명이 양가 부모를 부양하는 시대입니다. 좀 낫더라도 자녀 네 명이 부모 네 명을 부양하게 되는 일 대일 부양 구조이죠. 부양만 감당하더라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지만 부양하려는 자녀 역시 책임져야 하는 자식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부모 부양에 충분한 비용을 지출하기가 현실적으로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무언가를 배우기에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노후 준비를 망치는 또 다른 생각은 무언가를 배우기에는 늦은 때라고 인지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굳고 습득이 느리기 때문에 혹은 이 나이에 배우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엔 노후 연령이 늘어나는 만큼 제이의 직업이나 취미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취미나 직업 없이 남은 인생을 보내는 것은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길입니다. 오히려 노년의 시기는 치열한 성과에 집중하는 대신 삶의 의미를 완성할 수 있는 최적의 때입니다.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아 은퇴 이후의 건강한 삶을 조금씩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노후 준비를 망치는 다섯 가지 착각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노후 준비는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적은 부담으로 탄탄한 준비를 쌓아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실의 많은 문제들에 치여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한 계획을 막연히 미뤄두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현실적인 대비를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돈과 권세와 여자를 다 가졌던 솔로몬은 최후의 인생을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권력과 돈, 여자 천 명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많은 아내를 가진 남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을 사십 년간 다스리며 절대 권력을 누렸고 금이 너무 많아 은을 귀히 여기지 않을 만큼 부유했습니다. 한 아기를 두고 다툰 두 어머니에 대한 재판은 유명합니다. 재판에서 그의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인물 중 하나로 꼽히지만 그렇다고 책 속에 파묻혀 공부만 한 것이 아니라 화려하고 방탕하게 놀았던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인생 말년에 약간의 반란이 있긴 했지만 왕권을 위협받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왕으로 잘 죽은 솔로몬이 왜 나이 들어서 인생은 헛되다라는 결론을 내렸을까요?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남긴 조언은 결국 인생 허무주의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솔로몬이 인생에서 좋다는 것을 다 누려본 뒤 전도서에 남긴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죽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죽는다는 점에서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아무리 돈이나 권세를 많이 가졌더라도 죽으면 다 소용없습니다. 일평생 고생해서 쌓아놓은 부와 권세가 그것을 얻기 위해 전혀 수고하지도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갈 뿐입니다. 그러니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노력한다고, 선하다고 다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발이 빠르다고 경주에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똑똑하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며 지혜롭다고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인생이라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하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또 착한 사람이라고 다 복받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악인이 죽을 때까지 잘 먹고 잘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세상이 이처럼 부조리한 이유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인생조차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겸손하라고 합니다. 셋째는 현재를 즐기며 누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언제 어떻게 될지조차 알 수 없고 확실한 것은 언젠가 죽는다는 것밖에 없으니 살아있는 동안 기뻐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기쁨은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데서 만족을 얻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수고하고 일하는 데 만족하고 노동의 대가로 얻은 소득으로 먹고 마시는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허락된 경계 너머로 나가려고 너무 욕심내지도 말고 세상이 불공정하다며 너무 이유를 따지지도 말고 주어진 하루하루에 충실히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으로 생명의 경계가 그어지고 지식의 한계가 있는 인간이 헛된 인생을 가장 보람있게 사는 비결이라는 결론입니다. 특히 솔로몬의 사상은 웰다잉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겸손하게 재미있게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지혜로운 노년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